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잔테입니다. 네, 퇴근하다 보니 벌써 날이 저물었네요. 네, 오늘 잠깐 촬영을 위해서 정차했는데, 네, 출발하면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나눌 내용은 여러분들이 이제 곧 출고를 앞두신 분들이 많잖아요. RWD 모델 계약자분들 가장 많이 보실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 차를 받게 되시면 어떤 기능적인 거나 뭐 매뉴얼적인 거 이런 것들 다 떠나서 느끼게 되실 감정이나 경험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뭐 카페 글이나 블로그 글이나 또는 유튜브에서 전기차, 특히 테슬라 사고 나면 뭐 주행 많이 한다, 많이 밖에 다닌다 이런 걸 많이 보셨죠. 왜 어떤 경험이나 느낌 때문에 그런지 제 경험을 토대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기능이나 이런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경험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먼저 첫 번째는 차 자체를 굉장히 많이 몰게 돼요. 이거 뭐 기름값이 적게 들어서 운전이 편해서 장거리 멀리 간다는 그 얘기인가 하면 일단 그건 아니에요. 제가 제 쇼츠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처음에 시동 걸고 출발하는 것 자체가 정말 편하잖아요. 이 차는 키도 없고 시동 버튼도 없고, 네, 시동 걸고 <laughs> 예열할 필요도 없고 하니까 출발이 너무 편해서 어디 가려고 마음 먹으면 그냥 맘만 먹으면 핸드폰 들고 그냥 주차장 내려가면 돼요. 그럼 문 열고 그냥 드라이브 넣고 다 가면 되니까. 그래서 단거리, 장거리 모두 포함해서 어디 차 끌 일이 있다라고 하면 부담이 전혀 없어요. 왜냐면 저는 개인적으로 직전 차가 지금 집에 있는 다른 차죠. 저희 와이프가 끌고 있는 차가 승용 디젤인데 좀 엔진이 작고 이런 차라서 일단 진동도 굉장히 많고, 뭐 다른 거보다 진동 떠나서 시동 걸고 출발할 때 일단은 키 챙겨야죠. <laughs> 키 챙기고 내려가서 리모컨으로 문 열어야죠, 차카다. 그리고 저는 키 돌리는 차거든요. 키 돌려서 시동 걸어야죠. 그리고 디젤 차니까 RPM 올라갔다 떨어질 때까지 살짝 기다려 예열해야 돼요. 네, 그리고 출발하는 것도 싫어요. 그 진동 달달거리면서. 네. 물론 그 차 여전히 사랑합니다. 우리 차 편하고 너무 우리 가족한테 소중한 차인데 테슬라 대비해서 그런 차이가 있는 거죠. 근데 테슬라는 제가 제 쇼츠에도 보여드렸지만 너무 편하잖아요. 네, 그냥 핸드폰 들고 내려와서 문 열고 드라이브 넣으면 가는 거니까요. 그래서 어디를 운행하러 또는 주행하러 운전하러 그 처음에 마음 먹을 때 자체가 너무 마음이 편해요. 네, 차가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편하기 때문에 그 일을 하기가 수월해진다. 첫 번째 그런 차이점을 많이 느끼실 거고요. 그리고 설명드린 것처럼 그 장거리 운행이 또는 단거리 운행이 편안해지는데, 왜 편안해지냐면 말씀드린 거는 저는 디젤 차였잖아요. 저 앞에 가는 저 휘발유 차들도 마찬가지지만 엔진이 다들 있어요. 엔진이 있다는 건 엔진이 돌 때 소음과 진동이 있어요.
근데 테슬라는 없잖아요. 이건 모든 전기차들의 공통점이죠. 진동과 소음이 없다는 게 육체적으로 굉장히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다니는 이 출퇴근 거리 하루에 100km 왕복으로 다니는데, 거기에서 그 진동과 소음이 있고 없고는 건강의 차이가 올 정도였어요. 저 나중에 그 디젤차 포기하고 <laughs> 원래 2차전에 있었던 휘발유차로 바꿔서 타고 다녔거든요. 디젤차 비하 아닙니다. 상대적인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laughs> 좋은 디젤도 많죠. V6도 있죠. 하지만 전기차에 비하면 엔진차, 내연차 자체가 진동소음이 있다는 게, 그게 뭐 대단한가? 가솔린도 꽤 조용한데 진동소음 달리고 나면 40km 넘어가면 별로 없는데 라고 하시지만 아니요. 여러분, <laughs> 그게 안 들린다고 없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진동은 RPM이 돌아가면 돌아갈수록 더 많아지는 거고요. 소음은 묻혀있을 뿐이지 계속 나고 있는 겁니다. 그게 상대적으로 내연차 대비해서 사라졌다는 게, 제가 아까 육체적인 영향을 준다는 게 피로도 차이가 느껴지실 거예요. 그렇다고 이 테슬라를 몰면 내가 건강해지나? 아니요. <laughs> 덜 피곤해진다. 상대적으로 조금 덜 피곤해진다는 건데, 그 차이가 뭐 간격에 대해서는 뭐 이렇게 수치로 말할 수는 없겠지만 차이가 있어요. 덜 피곤해요. 네, 진동소음이 없다는 게 그런 차이점이 있으실 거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장거리에서는 오토파일럿 제가 걸어볼까요? 지금 오토파일럿 걸려서 커브길 돌아가죠. <laughs> 네, 상향등 켰네요. 제 매뉴얼 영상에서 보셨죠? <laughs> 상향등 켰어요. 앞에 차 없어서. 오토파일럿은 말씀 계속 제가 드렸던 것처럼 편의만을 위한 게 아니라 안전을 위한 것도 두 개를 다 커버해주는 기능이거든요. 장거리 갈 때 분명히 도움이 돼요. 네, 제가 제 오토파일럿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저 매일 쓰거든요. 지금 여기처럼 계속 고속화 도로예요. 이럴 때 직선 가면은 무조건 씁니다. 예, 시내는 별로 잘 안 쓰지만 오토파일럿에서 항상 쓰게 되면 장거리 운전이 정말 편해지죠. 그거 역시 처음에 시동 거는 것도 편했어. 그리고 진동소음 없어서 그거 역시 마음이 편하고 몸이 편해. 그 다음 장거리 갈 때도 운전을 서포트 해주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또 편해. 편한 것들이 계속 많죠. 그럼 운전이 즐거워진다는 표현이 맞을까요? 저는 사실 좀 즐거워졌는데 훨씬 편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처음부터 말씀드렸던 연료비. 연료비 직접적으로 비교해 드릴게요. 제가 이 매뉴얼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제 누적 연비가 지금 봄, 여름, 가을에는 한 8km 정도 나오거든요. 1kWh시당 8km 정도 가는데 제가 1kWh 충전할 때 충전비가 한 170원에서 180원 정도 들어요. 예, 저는 이게 고정이 아니고 파워큐브 이동형인데 걔는 뭐 충전 단가로 보면은 100원 언더지만 총액에서는 좀 다른 점이 있거든요. 나중에 그것도 <laughs> 설명 한번 드릴게요. 어쨌든 저는 킬로와트시, 1kWh시당 충전비를 한 170원 정도가 평균 나오는데요.
170원으로 8km 가는 거예요. 내연차랑 비교해 드릴까요? 내연차 뭐 저기 앞에 아반떼 가네요. 그리고 뭐 디젤차 연비 좋은 거, 제가 디젤차 탈 때 평균 연비 찍고 다닌 게 뭐 한 10, 기억도 가물가물하네요. 10km 중반대 찍고 다녔어요. 그러면 편하게 16km라고 해볼게요. 제가 지금 8km 갈 때 170원 쓰잖아요. 16km 갈 때 340원 쓰는 거예요. 그러면 16km 가는 내연차, 네, 평균 연비가 16km 찍히는 내연차라고 보면 걔는 1리터에 16km 간다는 거죠. 디젤 1리터 요즘에 얼마인가요? 한 1,600원, 1,500원 하나요? 네, 비교되시죠? 340원 대 1,600원. 그 차이가 나는 겁니다. 정말 정말 저렴하죠. 근데 사실상 내연차는 장거리를 뛰다 보면 그 주유비 목돈 팍팍 들어가는 거 정말 <laughs> 정말 스트레스잖아요. 장거리 여행에서의 그 차이점이 크다는 거는, 반대로 테슬라를 탄다는 건 장거리 여행이 많아진다는 거거든요. 네. 여기서 경험을 그냥 결론으로 딱 지어보면 테슬라를 탄다는 것, 여행을 많이 간다는 것이 되는 거고요. 여행 많이 가면 여러분들 추억 많이 쌓이는 거 되게 당연하잖아요. 근데 그게 인생에서 여행 많이 갈 수 있는 그런 여유나 또는 마음가짐이나 그런 동기부여가 생긴다는 거는 굉장한 인생의 도움 아닌가요? 여행만큼 추억을 진하게 쌓는 것들이 많지 않잖아요. 단거리 여행이나 뭐 카페 근교를 갈 수도 있겠지만 어디를 가던 어찌 됐건 가족과 사랑하는 사람과 또는 나 혼자 여행 가서 추억을 쌓는 횟수가 많아진다는 건 여러분 인생에 진한 추억들이 많이 남는다는 거거든요. 네, 저 사진 보는 거 되게 좋아해서 가끔씩 이렇게 사진 막 위로 올려보면서 과거에 갔었던 그런 여행 추억들 보면서 힘을 받아요. 그때 추억도 되살리면서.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테슬라를 탄다는 것, 네, 사는데 힘을 받는다는 것, 추억을 많이 쌓는 여행을 많이 가게 되실 겁니다. 네, 그리고 환경에 대해서는 그냥 딱 경험을 하는 건 주차장에서 내가 내 차 탈 때 내 차의 매연 냄새를 우리 아이나 가족들한테 맡지 않게 한다는 것도 좋고요. 제가 맡지 않는다는 것도 좋고, 그리고 아파트 주민들한테 내가 내 차에서 내 매연을 많이 내뿜지 않게 한다는 것도 되게 뿌듯한 부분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다니면서 저기 내연차도 있고 저도 내연차가 아직 집에 있지만 이렇게 밟고 다니던 그냥 천천히 다니던 내 차가 다닐 때 매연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는 분명히 뿌듯한 일입니다. 여러분들 분리수거 잘하고 환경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고 하시겠지만 실제 이렇게 차 타고 다니면서 환경에 대해서 도움을 그래도 주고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테슬라를 계속 타시다 보면 또 예상치 못했던 기분 좋은 게 하나 더 있는데요. 내연차는 타면 탈수록 내 차가 점점 가치가 떨어지죠. 당연히 판매가 <laughs> 가격도 떨어지겠지만 차가 점점 고물차로 점점 가는 거예요. 이렇게 떨어지는 거죠. 테슬라를 타면 얘도 하드웨어는 점점 부식도 되고 하드웨어는 점점 이렇게 고물로 가겠지만 여기 소프트웨어가 업데이트를 하잖아요. 그게 되게 큰 차이점이 있어요, 여러분. 정말 큰 차이점이 있어요. 내연차랑 1대1 비교를 해보면 내연차는 업데이트 될 게 없죠. 하드웨어 갈아 낄 거 없잖아요. <laughs> 엔진 갈아 낄 것도 아니고 브레이크 갈아 낄 것도 아니고, 그죠? 미션을 4단짜리 6단짜리 갈아 낄 것도 아니잖아요. 하드웨어는 똑같이 갈아 끼울 게 없고 소프트웨어는 없죠? 내연차에 소프트웨어 갈아 끼울 게 없죠. 하지만 테슬라는 소프트웨어에 갈아 끼울 게 많죠. 뭐가 많냐? 제가 매뉴얼 영상에서도 이거 없었던 건데 생겼어요 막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들이 있죠. 기능이 하나 두 개 생기는데 그게 아, 내 차는 타면 탈수록 점점 고물이 되는 게 아니에요. 새로운 기능이 생겨요. 그게 되게 기분이 좋아요. 아, 내 차의 소프트웨어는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더 최신의 버전을 받아. 소프트웨어는 점점 최신화되는 거예요. 그거 정말 기분 좋은 일이거든요. 타면 탈수록. 사실 저도 차를 받기 전에, 아니 그 차가 물리적으로 하드웨어가 99.9%고 소프트웨어가 무슨 큰 영향이 그렇게 있겠어, 무슨 저게 큰 디바이스라고 왜 자꾸 말을 해 라고 생각했는데 여러분 안 그래요. <laughs> 업데이트 얼마나 기다리는지 아세요? 여러분 업데이트 기다리는 맛 느껴보시면, 아, 그때 잔테가 얘기했던 게 그 말이구나. 업데이트가 하나하나 올 때마다 내 차에 새로운 기능이 들어온다는 그 설레임만으로도 정말 기분 좋은 일이에요. 저기 앞에 가는 스포티지 업데이트 되는 거 기다린다, 또는 내 차가 더 좋아지는 걸 기다린다, 이런 거 있나요? 예, 그 앞에 가는 아우디도 보이네요. 그런 거 있나요? 없죠. 업데이트 될 게 뭐가 있어요? 그냥 구형될 일만 남았죠. 얘도 구형은 되지만 소프트웨어는 항상 똑같이 대응을 해줍니다. 19년도에 나왔던 모델 3든 지금 갓 나온 RWD든 똑같은 소프트웨어를 계속 제공해 준다는 거, 그거 정말 타면 탈수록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러분들이 경험하기 전에는 잘 공감하실지 모르겠지만 미리 말씀드리고 싶은 거 하나. 여러분 집 앞 충전하실 거잖아요. 저도 지금 퇴근하고 나면 또 집 앞 꽂아두고 올라가서 자러 갔다가 아침에 또 충전한 거 빼고 출근을 할 텐데, 저는 이제 예약을 경부하 충전으로 항상 걸어놔서 10시부터 충전을 하거든요. 10시부터 새벽까지 이렇게 충전이 돼요. 근데 그게 꼽아놓고 그 충전되고 있는 그때 저도 모르고 잊고 있다가 가서 밥 먹고 뭐 씻고 애기랑 놀고 와이프랑 얘기하고 그러고 있다가 아, 앱을 딱 열었는데 내 차 충전되고 있었지. 그 충전되는 거를 딱 봤을 때 그 기분 되게 좋아요, 여러분. 아, 이거 공감이 가실까요? 혹은 지금 유저 <laughs> 여러분들 타고 다니시는 분들 공감이 되실까요? 제가 그냥 주차해 놨는데 나랑 아무 관계도 없고 내가 손 대고 있지도 않은데 타고 있을 때 충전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얘 혼자 있는데 혼자서 충전하고 있다는 그 기분이 되게 좋아요. 충전되고 있는 그 기분. 그리고 아침에 딱 내려갔을 때 저는 90%, RWD 여러분들은 100% <laughs> 하실 텐데 90% 딱 충전되어 있는 거를 탁 충전기 뽑고서 아침에 탁 딸 때, 모카의 김현영 편집장님 그런 얘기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침에 그렇게 완충된 차를 타고서 출근하는 것은 정말 기분 좋아요. 예, 그래서 이 부분 역시 일단 기대감으로 갖고 계십시오. 그리고 며칠 있다가 출근되시는 분들 이제 그 집밥을 딱 물린 다음에 집에 올라가서 막 앱으로 계속 돌아가실 거거든요. 초반에 <laughs> 앱으로 충전되는 거 보고 있으면 그렇게 기분이 좋아요. 차가 예쁘다, 아, 충전 잘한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제가 그냥 기분이 <laughs> 좋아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 RWD 출고하실 분들, 그리고 아직 출고하지 안 잡히셨더라도 곧 폭탄 드랍이 오겠죠. 기대하면서 기다리시는 분들 바꿔 나시면 이런 경험을 하실 거다라는 제가 제 경험을 초기에 경험했던 그런 얘기들을 미리 좀 해드렸습니다. 예, 여러분들 기다리실 때 제 잔잔한 목소리가 <laughs> 여러분 기다림에 잠시나마 좀 즐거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 설레임 갖고 계신 부분들 계속 즐거움으로 가져가십시오. 차 나오고 나면 더 즐겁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하신 분들 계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